하.
오호호.
이제 여기다 넣어놔서 되겠죠? 갑시다, 이제.
오호.
아, 또 들킬 뻔했네.
냠냠냠냠냠냠.
오, 여기서 자지 마세요.
암냠냠. 어이, 어이, 어이.
아, 어쨌든 자야겠다.
뭐야, 주민이었잖아, 주민님.
어,
저기요, 님. 아유, 자겠다. 아유, 자야겠다. 아유, 자야겠다. 아유, 아유. 내가 creeper 머리도 설치했어.
이제. 야, 진우야! 야, 우리 이제 채팅에서 말하자.
끄!
냠냠.
아,
아유, 아, 아, 아유, 아침인가? 아유, creeper 머리 잘 있네.
아, 랄랄랄라.
아유, 아유.
어?
아유, 아유.
아유, 응?
아유, 아유, 아유.
응? 아직 안 가져갔나?
뭐지? 상자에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뭐야!
오호호호.
아, 뭐야.
들어와세요.
오호호.
아이, 아이. 아, 내가 잠꼬된 건가?
오호호호.
잠꼬된 건가? 다시 자보자, 한번. 아유, 아유, 자보자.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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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크리스마스.
아유, 선물이 없었지. 꽁꽁 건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선물이 왜 없었지? 아유, 모르겠지.
왜 아직도 안 가져갔지? 없다고 착각했나? 잠꼬대? <laughs> 여기 creeper 머리가 딱 있는데.
없다고 착각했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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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아유,
보자. 그래 보자.
아유, 아침이네. 아유, 어. 어? 왜 아무것도 없지?
어? 뭐지?
어? 어? Creeper 머리? 이거, 왜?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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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이거 내가 가진 가면이었는데? 오, 나이스! 우와, 내 옷이 creeper 옷인데, 우와, creeper 얼굴까지 끼니까 살짝, 어쨌든,
이제 다 된 건가?
선물이다! 예!
<laughs>
뭐 하세요?
우리가 이제 됐어요.
두두두두두
이제 우리 편하게 있읍시다.
비행기 타고 날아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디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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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이.